필수품! 오늘부터 좀 여섯 시에 일어나서 미라클 모닝을 일주간 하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도저히 못 일어나겠는 거예요. 그리고 내 체력이 조금 많이 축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여섯 시에 일어나면은 저는 운동 끝나면 열두 시거든요. 이제 자야 되는데 운동 끝나고 열두 시인데 다음날 여섯 시에 일어나려면 아, 체력이 너무 축날 것 같아서 우선은 내일부터는 일곱 시에 일어나는 걸로 한번 노력을 해볼 건데 지금 이틀 내내 자서 얼굴도 많이 부었고 이 책을 드디어 다 읽었거든요. 책을 드디어 다 읽어서 새로운 책 하나를 또 좀 이런 소설 같은 걸로 하나 구매를 했는데 그것도 재밌을진 모르겠어요. 이런 심리 스릴러거든요. 너무 재밌어. 이런 게 좀 정서적으로는 불안할진 몰라도 <laughs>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우선은 지금 여덟 시 이십팔 분이고 지금 이제 얼른 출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커피를 또 사가야 되기 때문에. 아, 저에겐 화요일이 월요일 같은 날. 아, 다들 쉬었구나. 어제 한글날이어서. 맞아. 모두들 화이팅. 화요일. 나머지 준비를 하고 출근을 해볼게요. 이 바지도 그 제가 저번에 소개해줬던 바지 샀던 데에서 샀던 건데 되게 이쁘게 들어가 있죠. 되게 색깔도 되게 특이하고 너무 이뻐요. 피치.
<laughs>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 저 모디무드라는 곳에서 바지, 바지를 자주 사거든요. 거기가 싸고 질이 좋고 되게 이쁘고 어 그리고 제가 키가 백육십팔이에요. 그래서 나에게는 기장이 딱 맞는 기장들, 조금 기장이 길게 나왔는데 나한테는 정말 딱 맞는 기장들이어서 모디무드 자주 사용하는 곳입니다. 난 출근해볼게요. 안녕. 하늘 좋네. 오늘은 조금 여유롭게 나와서 좋습니다. 오늘 버스 타고 왔는데 아니 카드 지갑 두고 와가지고 집에 다시 갔다 와가지고 늦었거든요. 지금 저 아홉 시 십이 분이야. 아홉 시 전에 내렸어야 되는데 지금 열심히 걸어가는 중. 스타벅스 들렸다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세 개 나눠 먹으려고 사왔어요. 너무 맛있다. 전화해볼게. 네, 저희 직원분 중에 한 분이 도시락 선택을 못했다고 해서 혹시 지금 바로 추가 하나 가능할까요? 네, 한식으로 하나 부탁드릴게요. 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일할 준비하고 일을 하겠습니다. 안녕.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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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추세요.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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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지금 운동 가는 중. 소라색 레깅스. <clears throat> 너무 실내에서만 찍는 것 같아가지고 바깥에서 좀 찍으려고. 근데 좀 창피하네, 이러고 들고 다니니까. 그래서 골목길에서만 찍겠다. 헬스장에서 켤 수 있으면 켤게요. 지금 운동 끝나고 가는 중. 오늘 상체했어요. 상체를 했는데 팔이 아주 아프네? 목소리가 들리나? 안 들릴 것 같아. 이제 에어컨 안 틀어주니까 더워. 더워, 더워. 그거 알아요? 근육을 너무 잘 쓰면 너무 졸려. 너무 졸린데?
잠시 후 도착 버스는.
배고파, 배고파. 이로써 진정한 오후난이다. 이거 먹고 얼른 샤워하고 잘게요. 바이. 오늘은 어떤 바지를 입어볼까요?
이렇게 입었어요. 이거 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 티 너무 귀여워. 오늘, 오늘 컨디션이 진짜 안 좋아. 오늘 역시나 오늘도 일찍 못 일어났어요. 몸이 너무 피곤해서 일찍 못 일어났고, 난, 난 너무 수다쟁인가 봐. 조용한 브이로그를 찍을 수가 없어. 카메라 챙기고, 파우치 챙기고, 챙길 건 다 챙긴 것 같은데. 향수 뿌려주고, 머리 에센스 발라주고. 근데 또 이렇게만 입고 나가면은 구멍까지 송송 뚫려 있어가지고 좀 추울 것 같은데. 가디건을 하나 들고 가야겠다. 어, 지금 꼬르륵 거리는 거 소리 들었어요? 너무 배고파. 어제, 어제, 어제 여섯 시 정도에 샌드위치 반 개만 먹고 운동 갔다 왔잖아요. 운동 또 뭐지? 유산소까지 해가지고 배고파. 이렇게 가디건을 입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내 생각엔 추울 것 같아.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쳐라! 오, 오늘 무슨 일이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 <laughs> 너무 추운데? 엄청 바람 부는 거 보이죠? 머리 날리는 거. 지금 엄청 추워. 배도 너무 시려워. 너무 추운데? 어, 추워. 너무 춥다, 오늘. 그러면, 그러면 출근해서, 출근해서 만나도록 하지. 안녕.
이번 정류소는 영동대교 북단입니다.
오늘 하늘, 하늘이 너무 예뻐가지고 안 찍을 수가 없네. 하늘이 너무 예뻐요. 아, 글레이즈드 라떼. 미친 거니? 이제 와서 딴소리야. 진짜 미친 거다. 응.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열한 시 예약이신데 변경 없으신가요? 네, 알겠습니다. 어, 맞아요. <laughs> 네. 네. 뭐라고요, 글쎄? 뭐라고요? 오늘 엄청 바빠가지고 머리도 묶고 유니폼도 갈아입고 이랬어요. 너무 더웠거든요. 지금은 고객님이 아무도 없어서 카메라 켜봤어요. 퇴근, 퇴근, 퇴근. 퇴근, 퇴근, 퇴근. 같이 추실래요? 퇴근, 퇴근. 좀 같이 추실래요? 퇴근, 퇴근. 벌써 깜깜해졌어. 깜깜, 깜깜, 깜깜스, 퇴근, 깜깜스. 오늘 퇴근하고 배고파가지고 선주공주랑 여기서 밥 먹을 거예요. 아, 전 배고프거든요. <laughs> 저, 아, 우선은 좀 먹어보고, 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동태찌개랑 오징어 볶음이랑 계란말이 시켰어요. 여기 메뉴 엄청, 엄청 저렴해서 좋아요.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음, 좀 말랐어.
안 말랐어요?
괜찮아. 안 달아, 별로.
당근.
음, 살짝 써. 우리 달라고.
달라고 하면 돼요?
뭐, 나 달라고 하지.
사장님 물 좀 주세요.
웨이팅 안 할걸?
이제 그니까 다 떨어졌잖아요.
응.
어, 밥 하나씩 먹을까요?
응? 아니, 나 밥 안 먹어.
동태찌개 밥을 안 드세요?
응, 나는 밥 안 먹어.
그럼 반으로 나눠 먹을까요?
진짜 맛있어.
김치도 되게 맛있어. 잘 익어 보이고. 달걀말이. 오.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음,
맛있어요?
음, 콩콩콩콩해. 음, 채소 하나는 뿌리인 거고 하나는 위에 거고 줄기이고.
그래요? 아.
근데 얘네는 그 어떤 건지 모르겠어.
음.
그래서 오빠한테 맨날 혼나.
너무 맛있는데요?
음,
음, 진짜 집에서 해먹는 것 같은 맛이다.
음, 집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다.
<laughs> 맛있어. 맛있어. 근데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오징어 볶음이에요. 오징어 볶음. 깨볶음 아니고 오징어 볶음. 동태찌개는 조금 끓은 다음에 먹어야 돼요.
오징어 탱글탱글해. 오징어 비싸다 그랬는데.
어, 그니까요. 엄청 커. 오징어가 엄청 커요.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어, 물로 짠해드릴게요. 짠.
음,
음, 달달하다.
깨가 맛있다. 깨 맛집. 음, 음,
아, 하지 말라고요?
맛있다.
응.
내 맘대로, 저거 내 맘대로 못 먹는 거야.
진짜 맛있다. 맛있다. 아. <laughs> 오징어 장난 아니다.
맛있다.
우와.
음, 맵다 조금.
아, 국물이 안 보이네. 오, 오, 오! 맛있다. 보글보글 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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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맞아요. 밥도둑.
백반이지.
랑
음, 잔치국수예요, 잔치국수.
잔치야.
와, 잔치 잔치 열렸네. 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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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네. <laughs>
약간 추억의 맛이야.
음.
뭔지 모르겠는데 추억의 맛이야. 옛날엔 내가 없었지. 맛있다. 음!
음.
내일 또 와야 되겠는데.
아, 맨날 오는 거 아니냐고요. 어, 이거 진짜 국수 진짜 맛있다. 우와. 여기서 저 혼자서 와서 국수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탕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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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탕탕 탕타라탕 탕후루. 뭐 하는 거예요?
아니, 동영상 말고 영상?
<laughs>
노래들 덕분에 흥이 훅 오르네요. 오늘은 어떤 사연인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과연 우리 어, 박태현 씨가 욱하는 연기가 있을지 기대해 보면서 오늘 여러분의 리얼 스토리를 아침 드라마로.
오늘 어제 날씨가 조금 추워서 가죽 남방을 입었고, 이거 바지를 또 자랑을 안 할 수가 없어. 바지가 어제 도착했거든요. 바지가 여기가 은은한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들어 있거든요. 바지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지? 역시 기장은 길고 모디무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출근을 해야 되니까 출근 안 할 수는 없잖아. <laughs> 출근해야 되잖아. 너무 싫다. 어제 운동 안 가고 손주공주를 먹었잖아요. 다행히도 얼굴이 그렇게 많이 부은 것 같진 않아. 다행이지 뭐야. 오늘은 이디야 커피가 먹고 싶어가지고 전철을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버스 시, 버스 타고 다니는 게 편하긴 한데. 우선 오늘도 화이팅! Cheer up. 아, 나 영어 라디오에서 어제 배운 표현 하나 있는데 아침부터 이거를 조금 해보고 가볼까? 아부 떨다 뭐 그런 뜻의 의미를 가진 영어인데 butter up이라고, butter up이에요. B U T T E R U P, butter up. 영국식 발음은 butter up 이라고 하는데, 그게 아부 떨다 하면 그 사람을 조금 뭔가 기분 좋은 소리를 해가지고 막 부드럽게 조금 만들어주잖아요, 기분을. 그래서 butter up이라고 해요. 그렇게 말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Butter up.
여러분도 사용해보세요. Butter up. 근데 이거를 챗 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butter up이 뜻이 뭐야 하니까 자기의 뭔가 이익을 취득하려고 알랑방귀 낀다, 조금 뭔가 좋은 말로 이 사람을 꾀어낸다라는 뜻이다, 좋은 의미는 아니다 butter up이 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아부 떤다는 뜻이 맞겠죠? 음. 오늘 나도 butter up을 하러 한번 <laughs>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아부를 떨어서 조금이나마 나의 사회생활을 편해지지 않을까. 아, 근데 나는 butter up을 일부러 하는 게 아니고 내 성격상 그냥 butter up이 되는 것 같아. <laughs> 오늘 출근할게요. 바이. 음, 바지 색깔 너무 예뻐. 이게 카메라에는 잘 안 담기는데 은은하게 핑크에 뭔가 이 브라운이랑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좋네. 추워 추워 추워. 오늘은 이디야 커피를 마시고 싶어서, 아, 이번 주 너무 피곤해서 안 되겠어. 커피를 마셔야지. 어, 왜 이렇게 피곤하지? 그러면 오늘 출근해서 만나요. 출근했으니까 일할 준비를 하러 가볼게요. 안녕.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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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지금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세탁기를 돌리고 지금 수건, 저는 수건을 삶거든요. 세탁기에 삶기 모드 있잖아요. 삶기 때문에 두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사실 오늘 운동 안 가려고 했는데 세탁기 소리 시끄러우니까 운동을 갔다가 오면은, 갔다 와서 씻으면은 다 돌아가 있으니까 그때 건조기를 돌리고 이제 책을 읽-, 읽으면 돼요. 그럼 오늘 하루 알차게 아주 잘 사용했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오늘도 파이팅! 오늘 양말 색깔 있는 거 신었어요. 운동 다녀올게요. 안녕. 아니 지금 얼굴이 엄청 부어가지고 뭔가 너무 피곤했나봐 이번 주. 뭔가 까칠하진 않은데 피부가 하여튼 메이크업이 잘 안 먹혔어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출근 얼른 준비하고 일할게요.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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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지금 여덟 시, 여덟 시 오십삼 분인데 지금 떠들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어가지고 조용히 퇴근샷을 몰래 찍고 있어요. 그럼 저는 이제 그만 퇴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clears throat> 오늘은 운동도 안 할 거고 책도 안 읽을 거고 음, 밥도 안 먹을 것 같아요. 그냥 집에 가서 바로 편집을 하겠어. 그리고 일찍 잘 거예요. 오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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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밝은 데서 해야겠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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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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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바빠가지고 머리 묶고 이랬어. 머리 묶고 일하고. 아, 머리 묶기 싫은데 요즘 계속 머리를 묶게 되네. 아마 내일도 머리 묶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진짜 퇴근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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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와, 진짜 어두워졌어. 하나도 안 보이네. 이제 진짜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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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퇴근 중. 버스가 언제 오는지 안 보고 나왔는데. 여덟 시 이 분.
This stop is 청담동 Community Service Center. 차외 입구가 복잡할 때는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